실제로 제 지인 같은 경우에는 두 쌍둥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한 10주쯤에 세 쌍둥이인 걸 알게 됐어요. 근데 이제 둘인데 셋으로 변해서 굉장히 약간 <laughs> 논란 잘 나와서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이분이 2년 반 정도를 난임으로 진료를 보시다가 졸업을 하신 케이스인데, 오래 마음고생을 하셨던 부분 당연히 안타까운 부분이긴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좋은 결과를 가지고 가셨으니까 아무래도 그 노력한 기간이 긴 만큼 뭔가 감동이 좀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결국엔 이런 좋은 결과를 보신 건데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계속 하신 부분이라서 어떻게 보면 저희 역할보다는 환자분의 그런 의지가 굉장히 좀 크게 작용한 부분 아닌가 싶습니다.
신선주기냐 동결주기냐, 이게 카페나 이런 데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선생님 생각은 어떠세요?
이전에 고차수로 넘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계속 나는 신선 주기로만 해봤다, 아니면 계속 동결 주기로만 해봤다 하시면은 사실 한 번쯤 약간 다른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긴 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신선 주기에 비해서 동결 주기가 아무래도 호르몬의 어떤 up down도 조금 덜한 편이고, 거기에 따라서 자궁 내막의 불안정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덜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신선 주기로 해서 조금 소식이 없으셨으면 동결 주기로 한번 가보시자 말씀을 드려요.
이제 내막에 대한 얘기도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이분 중간에 이런 내막이 보였더라고요.
굉장히 예쁜 <laughs> 내막이네요.
그렇죠. 이 트리플 라인이라고 하죠.
네.
3선 거의 뭐 그런 건데, 이럴수록 확 되게 졸업을 잘 하세요. 마지막에는 어떻게 보면 착상도 관계가 되거든요. 이런 내막이 중간에 보이는지 꼭 확인하고 진행하시면 조금 더 희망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죠. 이분은 이제 제 케이스인데요. 2008년에 결혼하신 분이셨는데 이분이 많이 바쁘셨어요. 그렇다고 임신 시도를 안 한 것도 아니에요. 또 2008년이었는데 5년 차 때 다른 병원에서 시험관 하기도 하고 두 번 정도 하시고 또 다른 병원에서 배란 유도해서 임신 시도도 해보고 임신이 한번 됐는데 유산이 되셨어요.
네.
2022년, 그러니까 결혼한 지 벌써 14년이 돼서 저희 병원에 오신 거예요. 또 진료한 지도 6년 지나서 나팔관 검사나 이런 걸 했는데, 여기 정액 검사를 보시면 특이사항이 좀 있어요. 보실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선생님?
저희가 정액 검사를 보게 되면 정자의 양이나 운동성 이런 부분들 제일 중요하게 보죠. 근데 양이나 운동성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지표가 좀 낮은, 별로 사실은 좋지는 않은 결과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면 바로 재검사하세요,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한 2주에서 3주 있다가. 왜냐하면 이게 계속 그렇다 그러면은 더 나빠지는 경우도 있고 임신이 낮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지표에서 밀도도 좀 적고 전체 숫자도 적고 운동성도 적기 때문이에요. 그걸 이렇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영상에 한두 마리 움직이잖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볼 때도 너무 난임에 해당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바로 시험관 그냥 가셔야 되는 거죠. 근데 최근에 임신전 건강관리 사업을 해서 선생님도 무정자증도 보시죠?
예, 그렇죠.
무정자증이 정말 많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의외로 많습니다. 임신전 건강관리 사업을 가능한 남자분들도 많이 하셔서 본인 상태 정도는 확인해 보시고 본인의 습관을 좀 교정해야 되면 교정하는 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 이상이 이렇게 아까 같이 있으면 한 개라도 지표가 이상하다 그러면 3개월에서 6개월 있다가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아주 이상이 있다 그러면 좀 짧게 검사를 하기도 하죠. 정자가 만들어지는 데는 얼마큼 걸리죠, 선생님?
한 3개월 정도 걸린다 얘기를 하니까 저는 임신 시도 하러 오시는 분들은 3개월 정도 조금 몸을 만드시라 말씀을 드리는데, 또 그렇다고 지금부터 그럼 3개월 있다가 임신 시도를 해야 되느냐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면 그냥 그러지는 마시고 그냥 바로 시도하시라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네.
약만 어느 정도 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시험관 3차를 했어요. 시험관 3차에는 난자 12개 나오고 수정도 되고 4일 배아를 이식을 했는데 임신이 안 됐고, 그 다음에 이제 4일 배아 3개를 얼려놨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코로나가 있었어요. 코로나 때는 병원 잘 못 오시잖아요. 그래서 또 시간이 좀 한참 뒤로 밀렸고, 전염병이 있는데 독감이 있을 때 임산부는 타미플루를 먹어야 될까요?
네.
어떨까요, 선생님?
독감으로 인해서 발생한 열이 있으면 결국에는 더 애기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타미플루 드시기는 해야죠.
임산부는 독감에 대한 우선 접종 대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병이 있다 그러면 진단이 됐다 그럼 바로 약을 드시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해동배아 이식 이렇게 세 개로 보이는 거 이식을 했고요. 이분 애기집 봤어요. 오랜만에 오셨는데 심장도 약하게 뛰었어요. 그 이후에도 심장이 잘 뛰었죠. 이게 한 6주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 되면 선생님 졸업할 확률이 어느 정도 될까요?
6주면은 사실 아직 약간 불안한 주수 아닌가 싶어요.
네.
왜냐하면 보통 얘기하는 거는 아기 크기가 한 1cm 정도는 될 때까지는 조심해서 보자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한 7주, 8주 요 정도 되니까 한 2주 정도는 좀 더 조심해서 봐야 된다 얘기 드리죠.
시험관아기는 의외로 유산율이 30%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이제 일주일 단위로 볼 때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분 이렇게 심장이 안 뛰게 됐어요. 그래서 애기집 보고 유산 수술을 하게 됐죠. 다시 모아서 진행을 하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4차 시험관을 진행했고요. 뭐 이번에는 아예 좀 많이 나오게 만들었어요. 제가 주사당 이런 것도 여러 가지 쓰고 모두 동결을 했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저는 이제 내일 난자 채취를 하는데 시험관을 동결하나요? 아니면 바로 이식하나요? 그 모두 동결의 사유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최종 성숙 주사라고 해서 난포 채취를 하기 이틀 전에 피검사를 무조건 모든 병원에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채취한 피검사상에서 프로게스테론이라는 그 여성 호르몬의 수치가 어느 정도 나오느냐에 따라서 당시 신선 주기 이식이 가능한지 아니면 동결 주기로 넘겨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결정하게 되고요. 그 외에도 이제 초음파로 봤을 때 약간 자궁 내막 상태가 좀 불량하다던가 이러면 아무래도 이식이라는 건 결국에는 임신 결과를 보기 위해서 사실 하는 거잖아요. 가능성이 좀 낮은 때에는 피하는 게 좋죠. 자궁 내막이 좀 불량하다고 보이는 경우, 난소가 조금 너무 과자극되어서 그 환자분이 조금 몸이 힘들다던가 아니면 개인적인 스케줄이 있다던가 이럴 때는 그냥 동결로 무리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모두 동결로 가기로 했습니다. 동결 이식을 진행을 했고요. 첫 베타가 230 나왔어요. 선생님 피검사에서 230 정도 나오면 어떨까요? 첫 베타에서.
아주 굉장히 좋은 <laughs> 수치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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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듣기만 해도 갑자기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네요. 예, 한 100 이상 정도 나오면 좀 안정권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200 정도 나왔다라고 하면 이틀 정도 있다 다시 보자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임상적으로 볼 때 이제 그렇다고 너무 낮게 나오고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최근에도 수치가 낮게 나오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이 두 분 다 애기집 보시고 심장도 뛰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너무 낮게 나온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이 중요한 건 2차 피검사가 얼마큼 뛰느냐, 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긴 하더라고요. 2차가 680으로 뛰었어요. 그러니까 두 배가 훨씬 넘었잖아요. 이러면 약간 고민이 좀 돼요. 이게 혹시 쌍둥이 아닐까 이런 고민이 되기도 하죠. <laughs> 그래서 우선 네.
<laughs> 행복한 고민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보게 됐는데 동결이식에서 애기집 하나 봤었고요. 드디어 5주차 때 보통은 물어보시는데 심장은 언제 뛰어야 될까요, 선생님?
애기집 보이고 나면 안정적으로는 한 2주 정도 있다가 봤을 때는 무조건 심장이 뛰어야 된다 얘기를 하고요. 애기집 크기가 2cm가 좀 넘는다 이러면 무조건 뛰는 게 보여야 된다 얘기 드립니다.
그렇죠. 보통 5주에서 6주 사이, 그러니까 5주차라는 게 뭐냐면 완전 5주가 되고 그 다음에 5주 1일 이러잖아요. 이게 6주차거든요. 5주 3일, 4일 때 정도부터는 좀 보여야 된다. 적어도 6주차부터는 확실하게 좀 뛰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죠. 이분 역시 6주차에 심장을 뛰었어요. 일주일 뒤에 봤더니 하나가 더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놓칠 수가 있을까요, 선생님?
초음파라는 게 그림자를 측정을 하는 거니까 애기집이나 심박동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detection 하기가 좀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보이는 경우들도 있고, 실제로 제 지인 같은 경우에는 두 쌍둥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한 10주쯤에 세 쌍둥이인 걸 알게 됐어요.
네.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쌍둥이가 안 보이는 거에 대해 어떤 과학적 얘기를 드리면, 우리 사람이 서 있는데 이쪽에 한 명이 서 있고요, 이쪽 뒤에 한 명이 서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약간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런 느낌. 그래서 쌍둥이는 7주, 8주까지는 잘 봐야 된다. 8주 넘어서 놓치는 거는 선생님 말대로 어떻게 모를 수 있죠? 이럴 수 있어요. <laughs> 7주 차까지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세 쌍둥이 또 그렇게 나왔다는 건 어떻게 보면 그 두 쌍둥이가 가리고 있었으니까 하나가 바뀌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네요.
근데 이제 둘인데 셋으로 변해서 굉장히 약간 <laughs> 논란 잘 나와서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쌍둥이 늦게 보일 때 많이 물어보시는 게 하나 또 있어요. 아니 원장님, 지난주까지는 아기가 하나였는데 두 개 되면 얘가 늦게 자라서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그럼 어떻게 답변을 드릴까요, 선생님?
그게 늦게 자랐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측정 방식의 특성상 약간 늦게 측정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잘 있었는데 늦게 측정이 되는 경우는 사실은 문제될 게 없는 거고요. 중간에 정말 보이기 시작했는데 기존에 있던 애기집에 비해서 사이즈가 너무 작다던가 이럴 경우에는 조금 조심해서 보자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시기에 넣었는데 그만큼 발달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차이가 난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앞으로 이 발달도 약간 영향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이고요. 약간 1주, 2주 간격으로 이렇게 봤는데 만약에 잘 안 자라고 도태된다 그러면 아무래도 가능성은 좀 말씀을 드리죠.
늦게라는 개념이 일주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드디어 이렇게 보시면 아기 두 개도 보고 분만해서 아들 하나, 딸 하나 출산하셨어요. 이게 이분이 써주고 가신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15년 동안 이렇게 계셨다가 가셔서 사실 이런 내용이 되게 저희한테 감사했었어요. 근데 사실 홈페이지나 어떤 감사 편지를 쓸 때도 그렇고 돌이 돼서 오실 때가 제일 기분이 좋은데, 내가 시술을 한 거가 사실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손사진 같은 걸 이렇게 준비해 놔요. 그래서 손사진에서 기록을 남기면 다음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러니까 적어도 저희 병원 오셔서는 자랑하셔라.
네.
본인이 그만큼 노력을 하신 거니까 그런 얘기를 드리고요. 근데 저는 제일 감사했던 건 그 애가 돌 돼서 오는 거예요. 돌 돼서 와도 걔네들이 이렇게 아는 척 얘기하면은 되게 반가울 때가 많죠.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돼서 올 때 그 정도가 제일 좋죠.
초등학교는 너무 먼 얘기긴 하네요. <laughs>
아, 저는 저는 이제 17년 하니까 이제 초등학생들 많이 봤어요.
네. 아, 많이 보셨나요?
<laughs> 중학생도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네.
<laughs> 계속하면 이게 보이게 됩니다.
네.
시험관 얘기를 좀 했는데요. 이제 말씀드렸던 분들이 나이가 많고 시술도 많이 했어요. 되게 지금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요, 선생님?
나이가 많으신 만큼 이게 될까 안 될까 이런 고민을 하고 시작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의료기술이 이렇게 발전을 해서 이런 기술들을 많이들 사용을 하고 계시니까 돌아봐서 이걸 한 번쯤 해볼 걸 이런 약간 후회는 남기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